하지만 제 운세는 어떨까요? 한번 볼까요? 이번에는 좀 운세 좀 보고 가자. 자, 운세. 소흉. 자, 왕년의 최강자 디아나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엘다인 사도여서 0.8%랬나? <clears throat> 5성까지 갈 수 있을지. 지금 준비한 재화는 30번. 그 다음에 대략 140번. 그 다음에 요거 뭐냐, 오색 신앙심까지 포함하면 냉정 뽑기 여기에 하면 150번. 가보자. 150번. 자, 과연? 원래 처음은 내주고 시작하는 거야. 오케이. 다음. 호이.
에슈르
아이씨. 겔주님 어서오고.
가
자, 왜 하필이면 또 나와도 애슈르냐. 괜찮아, 괜찮아. 오! 과연?
레이 차 레비 차 덜더 나이스
과연? 과연? 과연?
림.
아.
나는 림. 혼돈의 유령.
림하하하하하. 가장 뜨거운 바다는 열바다. 하하하하, 림하하하. 오, 나이스. 나쁘지 않은데, 오늘?
유 마고 헤일리, 평화를 향한 걸음.
과연? 과연?
나와 함께
한 잔에. 삼성 떴잖아, 한 잔에. 확률 변동 없니?
유 레이
없었고. 비구두 야발. 거지 같은 거. 자, 다시 한 번 더. 천장은 아니기를. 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여섯 번째.
민 레 가 덜더
과연? 과연?
너 좀 세 보인다.
아니, 같은 도끼 쓰는 앤데.
카레 가 유
괜찮아. 확률 변동? 없네.
사
이벤트에 나옴. 도끼 씀.
덜
에바잖아. 아, 에바잖아.
레이 덜 레 레 베
베베루.
레 유 사 유
산다는 게 다 그런 거지. 누구나 빈손으로 뭐였지 방금? 뭔가 스킵됐는데?
메조
헤일리 어서오고.
모든 게 많을 순 없어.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
바리.
인생은 지금이야.
이거 헤일리 픽업임.
아, 그래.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성격 뽑기 여기에서 헤일리 픽업이었나? 이상하다. 자, 성격 뽑기 한번 가보자. 자, 과연 여기서 나올 수도 있죠.
레이. 복잡한 건 싫으니까 단순하게 가자고.
천장,
나는
촌장님.
디아나. 소중한 건
와. <laughs> 참, 방금 뭐야? 촌장님? 아니, 아, 좀 웃긴데, 이건. 촌장님 왜 너무 나가 있냐, 이거? 그거잖아, 그, 뭐 있냐. 엘프, 걔 누구더라? 아무튼, 회춘의 부작용 이런 것? 아, 마르실, 그래, 기억났다. 마르실. 마르실 표정 뭐야, 이거? 어. 아, 근데 이거 진짜 사고 싶은데. 아, 근데, 테일로 이제, 안경이 온오프가 가능하다고? 갓경파, 좆경파 둘 다 이제 책임질 수 있는. 야,
고수도 쉴 때가 필요하지. 지금 하극상 저지르기야?
히히히. 와. 아, 근데 진짜 얘 활발이었으면 바로 키웠을 것 같긴 한데.
내 도끼보단 못하지만 뭐 나쁘지 않네.
와, 꼴따구.
내 도끼보다 뭐 손, 내 도끼보단 못하지만 뭐
확률 있으니까 가보자. 저번에 27개에서 애매하게 남아서, 어, 어, 이거 맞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일단은 냉정가챠 20개 더 뽑을 수 있겠다. 가보자. 어, 어,
레이 레이 간파 레이 레이 레이.
참 레이지하군요. 오케이. 한 번 더. 묶어 더블로 가. 오, 과연?
로타트라.
내정 림 나는 림 질서의 유령.
림하하하하하하. 가차에서 미끄러지면 그냥 꼴받지 그냥. 림하하하.